찬송가 사백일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일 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스가랴 팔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시 다 나이가 많음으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요 그 성읍거리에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려니와 내 눈에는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뜨는 땅과 해가 지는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의 여호와 곧 여호와의 집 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의 말을 이날에 듣는 너희는 손을 견고하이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싹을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싹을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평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니 내가 모든 사람을 풀어 서로 치게 하였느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터인 것인즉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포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족속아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 저주가 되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경노하게 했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뉘우치지 아니하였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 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할 일은 이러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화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하기를 도모하지 말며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은 기이한 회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 질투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질투라고 하는 것은 깊은 애정, 열정에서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관심이 없고 사랑이 없다면 나올 수 없는 이야기가 질투인 것입니다. 불순종한 이스라엘을 그분의 열정으로 여러 나라에 흩으신 하나님은 다시 그 열정으로 그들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셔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이 되고 시온산은 거룩한 산이라고 하는 거룩한 산으로 불려지고 사람들은 번성해서 이제 장수에 노인과 아이가 많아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언약 관계의 회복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언약 관계가 온전히 이루어질 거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일이기에 귀한 일이지만 사람으로서는 그 포로로 잡혀가서 칠십 년 동안 방황하다 돌아온 그들이 어떻게 번성할 것인지 막막한 일이지만 하나님께는 작은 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과 회복은 하나님의 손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 재건을 시작한 지 이 년이 지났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귀한 공동체의 삶은 여전히 고달팠습니다. 수고하고 애써도 그들이 얻는 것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회복의 날은 평강의 씨앗을 얻게 될 것입니다. 포도나무는 열매를 맺고 하늘은 비를 내리며 땅은 곡식을 내는 그런 복을 하나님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곡식이 잘 익고 그래서 땅이 풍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무는 열매를 맺게 되고 사람들은 풍요로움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방 가운데 저주의 표본이었던 조롱거리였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복을 누려서 만족을 누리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회복의 날을 기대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손을 견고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 복 주신다고 하는데 두려워서 덜덜 떨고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굳건히 주님이 행하실 일을, 주님이 행하실 일을 바라보며 내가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 공의로운 삶, 진리를 따라가는 삶, 이웃을 사랑하는 삶, 또 아, 불의한 재판을 하지 않고 선한 일을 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담대함과 죄를 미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 복을 쳐버리고 악을 빠진다면 그것처럼 슬픈 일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손을 굳건히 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살펴서 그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 우리가 복을 누리는, 복을 받는 길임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렇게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의 은총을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사람의 생각으로서는 참으로 막막하고 길이 없지만 하나님께는 길이 있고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모든 일이 해결된다는 사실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그 어떤 일도 행할 수 있는 하나님인 줄 아오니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굳건히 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 그 뜻을 따라서 행함으로 하늘의 복을 누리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시온을 위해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장차 어떤 일을 이루시나요? 하나님이 친히 행하실 것이기에 내가 잠잠히 기다릴 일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힘겨워하는 귀한 공동체를 어떻게 격려해 주셨나요? 하나님이 예비하신 은혜를 누리기 위해 내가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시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굳건히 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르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손을 굳건히 해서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샬롬.